네, 안녕하세요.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. 자, 목요일 아침입니다. 자, 프로토 승부식 이십사 회차 경기로 넘어왔고요. 저는 오늘, 어, 이십사 회차 경기 중에서 WKBL 한 경기, 음, 비엔케이썸 하나원큐, KOVO 여자 경기, 현대건설 아이비케 기업, 어, 세리에 한 경기, 토리노 라치오, 어, 유이엘 한 경기, 유로파리그 에이스로마, 어, 페예노르트 해가지고 네 경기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경기 비엔케이썸 하나원큐 경기 들어가기 전에 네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경기 비엔케이썸 하나원큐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두 팀의 경기, 어제 같은 경우는 여자 농구가 요동이 쳤었습니다. 배당 자체가 감독의 말 한마디로 배당이 좌지우지 되는 경기가 있었는데 결국은 삼성생명의 승리로 끝나면서 조금은 좀 씁쓸한 그런 경기 내용이었습니다. 자, 오늘도 비엔케이썸 하나원큐 경기가 있는데 어, 중요도 면에서는 하나원큐가 좀 더 중요한 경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비엔케이썸, 음, 연승을 할 수 있는 기회죠. 직전 경기 연패를 끊어내면서 승리를 거뒀고 모처럼 연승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습니다. 두 팀 세 번의 대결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고요. 음, 상대 전적에서는 일 승 사 패 하나원큐가 최근에 경기 네 번 모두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. 뭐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 승리는 아니었습니다. 접전의 경기도 있었고 또 세 점 차의 경기도 있었던 두 팀의 경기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는다, 그렇게 보여집니다. 직전 경기 비엔케이썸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안혜지, 진안, 한엄지, 이소희, 김한별 이렇게 다섯 명의 선수들이 골고루 활약을 했었던 점이 또 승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된 것 같고요. 어, 또 신한의 경기력이 많이 좀 떨어졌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. 자, 하나원큐는 직전 경기 삼성생명에게 패배를 했는데 김정현 선수의 활약이 조금은 미미해지는 그런 모습, 음, 체력적인 좀 부담이 있어 보이고 있고요. 어, 박소희 선수가 조금 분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 일단 상대전적 우세에 있는 하나원큐가, 어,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분위기는 좀 반전을 시켜내야 또 플레이오프 가서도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는 하나원큐 입장에서는 연패를 끊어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저는 그래서 이번 경기 하나원의 승리, 어, 홈패 한번 예상해 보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팀 경기력 뭐 백삼십오 점 오, 음, 여자 농구의 기준점 치고는 제법 많은 기준점이 주어졌습니다. 음, 두 팀이 수비가 강하지 않은 팀이죠. 비엔케이썸도 평균적으로 한 칠십 점 정도 실점을 하고 있고 하나원큐도 최근에 좀 실점이 많아졌기 때문에, 어, 충분히 오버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고요. 배당을 노리시는 분들은 두 팀이 접전 속에서 예, 다섯 점 차 이내의 승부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비엔케이썸 하나원큐 경기는 홈패 오버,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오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은 두 번째 경기 현대건설 아이비케이 기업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
현대건설 이십이 승 칠 패 승점 육십칠 점 이이를 기록하고 있고요. 어, 아이비케이 기업 어, 십사 승 십오 패 승점 사십삼 점 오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, 두 팀 다 갈 길이 상당히 바쁘죠. 어, 현대건설은 지금 흥국생명에게 한 경기를 덜 치렀습니다. 하지만 승점이 육십칠 점으로 똑같으면서 이번 경기를 승리를 해야 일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아이비케이 기업 같은 경우는 승점 사십삼 점인데 지에스와의 승점 이 점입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 승점 어, 추가한다면은 사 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절호의 어, 기회를 맞고 있다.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. 최근에 지에스가 부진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비케이 입장에서는 찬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상대 전적에서는 현대건설이 좀 많이 앞서 있습니다. 사 승 일 패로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고, 어, 최근의 경기 두 번 대결에서는 일 승 일 패 어, 팽팽한 접전이 이어졌습니다. 현대건설이 조금 최근에 주춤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양효진 선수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모습을 좀씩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직전에는 좋았지만 또 흥국생명의 경기에서는 너무 안 좋았던 모습을 보이고 있고, 어, 양효진 선수의 가장 강점 꾸준함이 최근에는 조금씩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모마 선수에게 몰리고 있는 공격도 좀 부담이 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그에 반해서 아이비케이 기업은 뭐 아베크롬비 선수가 꾸준한 역할을 해주고 있고, 또 센터 라인에서 최정민 선수 상당히 좋은 모습, 음, 표승주 또 황민경 선수 어, 꾸준하게 또 경기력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팀과 만나도 쉽게 어, 무너지진 않습니다. 그리고 쉽게 승리하는 경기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만큼 경기력 자체는 끈끈하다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또 감독의 스타일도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어, 현대건설이 어, 아이비케이 상대로 손쉬운 승리는 좀 어렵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. 팽팽한 접전 속에서 아이비케이 기업 지더라도 최소 두 세트 정도는 가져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햄패 한번 예상해 보고요. 지금 언더 같은 경우는 기준점은 백팔십 점 오 평균적인 기준점이 주어졌습니다. 두 팀 한 세트씩만 주고받는다면 충분히 오버 가능성이기 때문에 현대건설 아이비케이 기업 경기는 햄패 오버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팔십 번 경기죠. 어, 토리노 라치오 세리에 경기. 어, 새벽에 유로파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가 대부분이고 아침 경기가 섞여 있는데 유일하게 좀 세리에 경기 한 경기가 있습니다. 자, 유일하게 세리에 한 경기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무승부가 굉장히 유력하다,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. 자, 토리노는 지금 구 위, 그리고 라치오는 팔 위입니다. 승점 일 점 차, 라치오가 일 점 승점을 앞서고 있습니다. 뭐 굉장히 좀 붙어있는 그런 간격의 팀들이고 또 경기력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어, 상대 전적에서도 일 승 삼 무 일 패, 어, 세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, 라치오가 무승부가 별로 없는 팀인데 토리노와 경기에서는 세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요. 토리노 최근에 흐름이 좋아졌습니다.
최근에 토리노가 여섯 경기에서 지금 패배가 없고요. 또 홈 경기는 일곱 경기째 지금 오 승 이 무로 상당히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경기도 토리노가 약간의 우세 배당을 받아놓고 있는 건 사실로 보여지고 있고요. 어, 라치오는 최근에 흐름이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. 또 원정에서도 세 경기 지금 삼 승 이 패 뭐 평균적인 성적을 유지하고 있는데 무승부가 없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최근에 라치오는 원정에서 거의 무승부가 없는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어, 무승부를 배제해야 되나 좀 고민을 했는데 두 팀의 상대 전적에서 세 번의 무승부가 있고요. 그리고 열 경기로 상대 전적을 넓혀봤을 때는 이 승 사 무 사 패 라치오의 경기력이 좀 더 좋습니다. 거기에 또 네 번의 무승부를 끼고 있다는 점이, 자, 이번 경기 무승부가 나올 수 있는 확률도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. 그래서 어, 배당도 이 점 팔오 무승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저는 무승부를 한번 예상해 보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팀의 경기 무승부 경기는 모두 다 영 대 영 아니면 일 대 일 두 골 차이의 승부였기 때문에 그대로 언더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토리노 라치오 경기는 무승부 언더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. 어, 다음은 이제 구십오 분 경기 에이에스 로마 대 페예노르 경기 유로파 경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차전 경기 제가 원정에서 에이에스 로마가 지지는 않는 경기를 할 것 같다 말씀드렸고 또 언더의 경기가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일 대 일 무승부 언더 경기가 나왔습니다. 에이에스 로마 입장에서는 의도된 경기였고요. 어, 이번 홈 경기를 목전에 두고 어, 적절한 경기를 펼친 것 같습니다. 자, 에이에스 로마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토너먼트에 상당히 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뭐 유로파에서도 우승을 하면서 또 유로파 컨퍼런스에서도 우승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토너먼트에 상당히 음, 강점이 있는 어, 그런 에이에스 로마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어, 저는 좀 에이에스 로마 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싶고요. 어, 상대 전적에서도 삼 승 일 무 일 패 에이에스 로마가 앞서고 있습니다. 특히 홈에서만큼은 에이에스 로마가 페예노르에게 승리를 하는 경기가 많이 있습니다. 음, 에이에스 로마 최근에 감독 교체 후에 뭐 인테르에게는 패배를 했지만 나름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승리를 하고 있고요. 어, 페예노르도 뭐 승리 자체는 하면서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또 원정 경기에서도 또 리그에서 삼 연승을 거두면서 나쁘지 않은 경기를 유지하고 있는데 원정에서는 무승부 경기가 별로 없습니다. 뭐 승패로 나눠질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경기이기 때문에 승패로 나눠진다면은 저는 에이에스 로마의 승리가 좀 유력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홈승 가져갈 거고요. 언더오버는 역시 뭐 에이에스 로마의 홈 경기 장점, 끈끈한 수비를 바탕으로 한 어, 클린 시트 경기 예상합니다. 언더 그리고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에이에스 로마가 일 점 정도 승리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에이에스 로마 페예노르 경기는 홈승 언더 말씀드릴 겁니다. 이렇게 네 경기 말씀드렸습니다. 참고들 하시고요. 그리고 새벽에 유로파 그리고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축구 승무패 십 회차 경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축구 승무패 십 회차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오늘 저녁까지 구매를 하시고요. 그리고 좋은 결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저는 내일 아침 금요일 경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